드릴프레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다이얼을 두 번 돌려 전원을 켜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핸들을 돌려 위아래로 드릴 프레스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는 다이얼을 돌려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요? 오른쪽엔 나무가 뜯겨져 있죠. 반대로 보면 깔끔합니다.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멍 뚫을 위치와 비트 위치를 맞춰줍니다. 손으로 움직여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왼손으로 나무를 강하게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는 핸들을 돌려서 드릴 프레스를 아래로 내려줍니다. 자, 이때 한 번에 다 뚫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차례 나눠서 뚫어주시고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남았을 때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똑같이 뚫어주시면 깔끔하게 뚫립니다. 한 번에 뚫으려고 하면 아까와 같이 나무가 반대편엔 뜯어지기 때문에 여러 번에 나눠서 앞뒤로 움직여줘서 뚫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드릴프레스 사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